유엔총회, 중·러 북추가 제재, 거부권 행사 내달 8일 논의. 뉴욕 연합뉴스. 강건택 특파원. 유엔총회가 다음 달 8일 회의를 열어 안전보장이사회 대북 추가 제재 결의안에 대한 중국과 러시아의 거부권 행사 문제를 논의한다고 스푸트니크 통신이 27일 보도했다. 압둘라 샤히드 유엔총회 의장은 이날 서한을 돌려 안보리 상임이사국의 거부권 행사로부터 평일 기준 10일 이내의 거부권 행사에 관한 상황을 토의할 공식 회의를 소집해야 한다며 6월 8일 오전 10시에 회의를 연다고 공지했다. 이날 결정은 지난달 말 193개 회원국 만장일치로 안보리 상임이사국의 거부권 행사 시 평일 기준 열흘 안에 이 문제를 토론하기 위한 유엔총회 회의 소집을 의무화한 새 결의안을 채택한 데 따른 첫 조치다. 앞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철군을 요구하는 안보리 결의안의 거부권을 행사한 것이 이런 논의에 불을 붙였다. 중국과 러시아는 전날 안보리 회의에서 미국이 제안한 대북 추가 제재안에 나란히 반대, 유엔총회 결의안 통과 이후 처음으로 거부권을 행사했다. 유엔총회 결의안에 따르면 거부권을 행사한 상임이사국은 관련 유엔총회 회의에서 거부권 행사의 이유를 설명하라는 요구를 받는다. 그러나 해당 상임이사국들이 유엔총회 회의에 반드시 참석해 거부권 행사 이유를 설명할 의무는 없다고 외신들은 전했다. 중국과 러시아의 회의 참석을 강제할 수단이 없다는 뜻이다. 전날 안보리 회의에서 15개 이사국 중 13개국이 북한의 원유와 정제유 수입 상한선을 줄이고 담배 수입을 금지하는 내용 등을 담은 추가 제재 결의안에 찬성했으나 상임이사국인 중국과 러시아의 반대로 채택이 불발됐다. 이에 대해 양국은 추가 제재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안 된다며 대북 제재 강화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와 같은 북한의 인도주의 위기를 악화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